그 앱에 접속한 순간 나는 그녀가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아버렸습니다. 저는 김모 씨입니다. 30대 중반 평범한 회사원이죠. 이 이야기를 하게 된 건 사실 지금도 마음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아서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냥 넘기면 안 될 것 같아서요. 누군가에겐 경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녀를 처음 만난 건 소개팅이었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알게 된 그녀는 너무 완벽했죠. 외모, 성격, 말투 거기에 제가 아끼는 영화와 음악 취향까지. 정말 말도 안 되게 잘 맞았어요. 운명이라 생각했죠. 처음 몇 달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매주 주말마다 데이트를 했고 평일에도 틈날 때마다 얼굴을 봤어요. 그녀는 집에 와서 제 밥을 챙겨주기도 했고 저보다 제 부모님에게 더 자주 안부를 묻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소소한 거였어요. 예를 들면 금요일에 만난다고 했는데 연락이 안 되고 토요일 새벽쯤에 미안해, 폰을 못 봤어 라고만 하고 넘어가거나 혹은 갑자기 분위기를 바꾸며 자기야 나 믿지? 라고 하며 눈을 마주치는 것. 그러다 어느 날 그녀가 화장실에 간 사이 그녀의 핸드폰이 제 옆에 놓여 있었고 알림창이 떴습니다. 그 알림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앱에서 왔고 문구는 이랬습니다. 검은방 알림 오후 11시 참석자 인증 바랍니다. 검은방? 이상했지만 그냥 카카오톡 비밀 단체방 정도겠거니 하고 넘기려 했죠. 그런데 그 앱 이름은 분명히 처음 보는 거였고 뭔가 섬뜩한 기운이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가 집에 간 뒤 저는 미친 듯이 그 앱을 검색했습니다. 하지만 나오지 않았습니다. 구글에도 없고 앱스토어에도 없고 심지어 커뮤니티에서도 아무 말도 없더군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술을 마시고 일부러 그녀의 집 앞까지 따라갔습니다. 그녀는 부모님과 살아라고 했고 집엔 데려오지 말아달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도착해보니 그녀가 들어간 건 오래된 다세대 주택이었고 2층 창문에서 어른 네댓 명의 실루엣이 동시에 지나가는 게 보였습니다. 그녀 말대로라면 부모님 외엔 아무도 없어야 하는데 창문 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붉은 불빛과 이상하게 반복되는 주문 같은 소리. 그리고 누군가가 벽을 손으로 긁는 듯한 스치듯 스산한 소리. 그날 저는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왔고 그녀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불안은 날로 커져갔죠. 그녀의 또 다른 이름. 정확히 일주일 뒤 회사에서 쉬는 날이라 집 근처 카페에 갔습니다. 커피를 주문하려는 찰나 제 뒤에 줄 서 있던 남자가 제 어깨를 두드리더군요.
혹시 김모 씨 아니세요? 처음 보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꺼낸 말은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죠. 혹시 지금 서지혜라는 여자랑 만나고 계신가요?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녀의 이름 분명히 그랬거든요. 하지만 낯선 사람이 그 이름을 알고 있었다는 것. 거기서부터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저 그 여자 2년 전에도 만났습니다. 이름은 서지윤이었어요. 그리고 제 친구 중 한 명은 그 여자 때문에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남자들. 그 남자는 제게 사진을 몇 장 보여줬습니다. 거기엔 그녀와 닮은 여자와 함께 찍은 남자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중 몇 명은 제 SNS에서 본 얼굴들과 겹쳤습니다. 그녀가 몰래 팔로우하던 남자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그 사진에 나오는 몇몇 남자들이 실종 신고가 된 상태라는 겁니다. 심지어 기사도 있었죠. 30대 남성 연인과 말다툼 후 연락 두절 핸드폰 꺼진 채 3주째. 직장인 김모 씨 퇴근 후 귀가 중 실종 마지막 위치는 연인의 집 근처. 전부 그녀와 연관이 있는 남자들이었습니다. 진실에 다가가려 한 대가. 저는 그 남자와 함께 그녀의 과거를 캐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도무지 아무 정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주민등록번호도 주소도 어디 하나 맞는 게 없었어요. 심지어 가족이라고 했던 사람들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마지막으로 그녀가 들어갔던 그 집을 다시 찾았습니다. 조심스럽게 2층까지 올라가서 문을 두드렸죠. 처음엔 아무 반응이 없더니 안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문이 열렸고 그녀가 아니라 전혀 다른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혜씨, 여기 그런 사람 안 삽니다. 집안을 슬쩍 보니 구조도 가구도 며칠 전 제가 봤던 모습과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급히 바꿔놓은 듯한 느낌. 우리는 허탈하게 돌아섰지만 그날 밤 제 핸드폰으로 메시지가 왔습니다. 왜 내 과거를 캐고 다녀? 김모 씨. 번호도 없고 발신자도 없는 문자였습니다. 그 문자 이후 제 일상은 지옥이 됐습니다. 회사에선 이상한 헛소문이 돌기 시작했고 모르는 번호로 죽여버리겠다는 협박이 계속 왔고 제 집 앞엔 매일 밤 누군가가 담배를 피우고 서 있었습니다. CCTV를 확인해도 항상 카메라는 이상하게 끊겨 있었고요. 마지막 메시지. 어느 날 그녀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꽃다발을 들고 자기야 오랜만이야 하며 웃고 있었죠. 하지만 그 눈빛은 제가 알던 그녀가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텅 빈 듯한 인간이 아닌 기운. 왜 그랬어? 라고 묻자 그녀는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넌 너무 깊이 들어왔어. 나 이제 널 놓을 수가 없어. 현재. 이 이야기를 쓰는 지금도 저는 누군가에게 감시당하고 있는 느낌을 지우지 못합니다. 핸드폰을 바꿔도 이사해도 그녀의 흔적은 계속 나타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도 너무 완벽한 사람을 만났다면 그 뒤를 의심하세요. 진짜 무서운 건 귀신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사람이 아닌 무언가로 변해갈 때 그 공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빠른 뉴스 요약은 오늘뉴스.